안녕하세요. 음악교사 김수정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리코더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리코더를 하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건강을 위해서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리코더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가장 높은 음역을 담당하는 악기, 리코더의 이름이 뭐였을까요? 네, 클라인의 소프라니노 리코더입니다. 그 다음에 높은 음역을 담당하는 악기는 소프라니노 리코더, 그리고 소프라노 리코더, 알토 리코더, 테너 리코더, 베이스 리코더, 그레이트 베이스 리코더까지 여러분들이 소리를 들어봤어요. 혹시 지난 시간에 수업을 듣지 않았거나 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이 전 시간 수업을 찾아서 각 리코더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수업 시작 전에 연주할 영상은 약 30초 정도의 짧은 영상인데요. 먼저 여러분이 잘 아는 트와이스의 TT라는 곡이죠. 리코더 연주를 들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의 라 캄파넬라라는 작품인데 이 곡은 원래 피아노 곡이에요. 라 캄파넬라는 종이라는 뜻인데 이 종소리를 리코더로 연주했을 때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 포인트는 먼저 리코더의 역사를 알아보고요. 그리고 학교 가는 길이라는 악곡을 2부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벚꽃 엔딩도 같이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코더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리코더의 기원은 선사시대부터 있었다고도 하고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제 기록으로 남아있는 거는 중세시대부터인데요. 리코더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시대는 중세시대부터 바로크 시대까지를 보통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이후에 넓은 음역을 갖고 있고 또 음량이 큰 목관악기들이 등장하면서 이제 리코더가 점점 쇠퇴하게 되는데, 특히 강력한 라이벌인 플루트가 등장을 하면서 점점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랬는데 20세기에 들어서 유럽의 고음악이 이제 부흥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 리코더도 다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자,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일단 우리가 악곡을 연주하기 전에 먼저 소리를 예쁘게 할 수 있는 톤 연습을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걱정 말아요 그대 많이 연습하셨나요? 이 곡을 먼저 불어보고 그 다음에 다음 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대로 저음인 도를 불 때는 힘을 좀 빼고 살살 불어서 소리내는 것이 좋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랑을 했다 이 곡 아시죠? 이 곡은 리코더 소리랑 좀 잘 어울리는 곡이어서 짧게 앞부분만 같이 한번 연주를 해보고 다음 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불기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오늘 이제 실제 부르게 될 두 곡 전에 먼저 워밍업으로 이 곡을 불어봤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정말 익혀야 되는 곡 학교 가는 길이라고 하는 곡인데 이 곡은 원래 피아노 곡이에요. 그런데 리코더 합주에서도 자주 연주되는 곡입니다. 지금 이제 학교에서 우리가 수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함께 연주를 할 수는 없지만 각 파트를 다 연습을 해보고 음원하고 같이 연주하면서 합주의 아름다움을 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윗성부인 1파트 음부터 같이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보를 보면 여기 두 번째 단, 요 두 번째 마디 끝에 도돌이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연주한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연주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단 첫 번째 마디와 네 번째 단 세 번째 마디에 셋 있다는 표가 있는데 지금 이 노래에서는 두 박자의 세 개를 연주하는 셋 있다는 표입니다. 이 박자에 좀 유의해서 연주하면 좋겠습니다.
이 곡은 템포가 빨라서 처음에는 빠르게 연주가 안 될 수도 있어요. 먼저 조금 천천히 연습을 해보고 다시 피아노에 맞춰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랫성부인 2파트 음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2파트에는 파에 샵이 붙은 임시표가 나오기 때문에 운지법을 먼저 볼 건데, 독일식과 바로코식 운지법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리코더에 맞는 운지법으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악보에 보면 지금 파에 샵이 있는 부분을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좀 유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윗성부와 마찬가지로 새집타는 표가 나오죠. 그 부분도 좀 유의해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1파트, 2파트가 각각 성부가 가진 매력이 있죠. 여러분들이 이 곡으로 합주를 하고 싶다면 음원이 1파트가 녹음된 거를 틀고 2파트를 연주해서 합주가 되도록 하셔도 되고, 또는 2파트가 연주된 것을 틀고 1파트를 연주해서 합주의 형태로 연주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불어볼 건데, 이제 어느 정도 연습이 되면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한 것을 녹음해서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벚꽃 엔딩입니다. 여러분 이 곡 너무 잘 아시죠? 항상 봄이 되면 역주행하는 곡으로 유명하죠. 지난주에 벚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었었는데 이제 거의 다 떨어졌더라고요. 그 아쉬움을 리코더로 불어서 한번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벚꽃 엔딩은 바장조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시라는 음에 플랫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음을 어떻게 연주를 할 건지 일단 운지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곡은 셔플 리듬으로 되어 있는 곡이에요. 그래서 음표로 보면 딴딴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연주할 때 딴 따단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다섯 번째 마디에 보면 숫자 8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는 피아노 간주가 8마디가 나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 같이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럼 연주하기에 앞서서 C 플랫에 대한 운지법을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라고 나오는 음은 모두 다 이렇게 연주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셔플 리듬을 잘 살려서 반주에 맞춰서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리코더를 불어볼 건데요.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연습이 된다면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부른 것을 녹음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어떠세요? 리코더를 꾸준하게 연습을 하게 되면 소리가 점점 더 예쁜 소리를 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했었는데 리코더 연습을 하고 나면 악기 정리를 잘 해야 합니다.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리코더는 다른 사람과 공용으로 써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분리 가능한 리코더는 분리해서 보관을 해주시고 케이스에 넣기 전에 청소봉과 수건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닦아서 보관해야 리코더가 잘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입니다. 반주에 맞춰서 학교 가는 길을 파트별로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벚꽃 엔딩도 마찬가지로 반주에 맞춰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QR코드로 제시된 곡을 감상하고 리코더 소리의 아름다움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리코더 수업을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